안녕하세요, 졸라입니다. 오늘은 육 개월 만에 복귀한 언디셈버 시즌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결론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번 시즌은 재밌습니다. 물론 제가 육 개월 동안 접었다가 복귀해서 새로운 게임 같은 느낌의 즐거운 것일 수도 있지만 거의 뉴비 느낌으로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현재 카던 입성했고 스킬은 투창 심연체입니다. 육성하는 동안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건 액트 십 클리어 후 전승의 재료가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 육각 천장으로 육링을 받던 아니면 그 전에 육링을 받는 것이 목표였고, 필요 링크룬 수급을 미리 하지 않으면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 이번 시즌부터 다이아로 구매할 수 있게 된 조디악 패스를 이용해서 쉽게 마력 폭풍이나 연쇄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육 개월 전에 모아둔 다이아와 루비가 있어서 좀 더 손쉬울 수 있었던 점을 감안해도 이번 시즌의 뉴비 입성 난이도는 편할 것으로 생각이 되었던 건 드랍률도 꽤 괜찮았기 때문이고 심연체가 가진 특성상 사냥도 무난하기 때문입니다. 뉴비와 복귀 유저분들을 위해 액트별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원거리 활이나 마법 둘 중 하나 선택해서 일반 심연체 홍렬 룬기사를 데리고 사냥하면서 액트 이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액트 이를 진행하면서 보유해 두시면 좋은 스킬은 도약, 텔레포트입니다. 링크룬으로 사용 횟수와 무장 해제를 추후 연결시켜서 빠른 이동을 위해 같이 성장시켜야 할 시기도 오게 됩니다. 독화살 심연체 소환과 하수인 집결, 환영 도끼, 사용 횟수 링크를 구매하시고 독화살 심연체에 최소 삼 링크, 파파파, 파파초 이런 링크가 붙는다면 액트 일에서 판매 중인 주문 피해 증가, 하수인 속도, 다중발사, 추가 독피해 정도 준비해 두시면 액트를 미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환영도끼는 프랍을 깨기 어려운 소환사 특성상 항상 켜고 다녀야 하고 액트 일에서 광역 효과를 구매하여 연결하시면 됩니다. 무과금이거나 패스를 구매하신 분도 지금부터는 합성을 통해 투창 심연체를 뽑아야 하므로 스킬을 드실 때마다 연금술에서 합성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투창이 필요하게 될 일도 발생하기에 한 개 정도는 기본으로 가지고 계시는 것이 도움되니까요. 룬기사를 위한 링크룬도 맞춰주셔야 하는데 하수인 방어와 하수인 생명력을 판매하고 있으니 링크룬 챙겨주시고요. 스킬로는 지목의 표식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지목의 표식 같은 경우는 심연체를 접을 때까지 가지고 계셔야 하는 스킬입니다. 여기까지는 대충 좋은 방어구나 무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행자 주교장이라는 지팡이가 있습니다. 액트 사의 대장장이가 판매하며 인챈트를 통해 심연체 피해 퍼센트를 가장 높은 티어로 인챈트 해주시면 무기는 끝이고, 방어구나 악세는 심연체 피해나 하수인 치명도가 붙은 반지를 심연체 피해 위주로 붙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재료가 부족하시다면 기본 옵션으로만 사용하셔도 성능은 충분합니다.
무리결속, 집념, 하수인, 육탄방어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무리결속은 평상시 유지시키는 스킬로 태세별로 방어 강화나 공격 강화를 해주며 하수인 육탄방어의 경우 룬기사에게 착용시켜주시면 됩니다. 집념은 이제 선택을 해야 하는데요. 치명타를 위한 빌드로 가실지 치명타가 터지지 않는 대신 기본 딜이 좋아지는 집념으로 가실지 정하셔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집념은 애초에 안 하시는 것이 좋다고 판단하여 착용해보고 비교한 뒤 치명타 빌드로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이 만약 저 지점에서 고민을 한다면 치명타 맞추기가 어느 정도 무난해졌으니 치명타로 가라고 추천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투창 심연체를 뽑지 못하셨나요? 그러면 계속 숨도 쉬지 말고 연금하시기 바랍니다. 순교자의 주교장을 대장장이에게 구매하시고 똑같이 인챈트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하수인 피해가 붙은 마법봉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양손에 착용 가능해서 좋은데 도약이라는 스킬이 사용 불가하며 대신 구르기 이용을 하시게 되는데 구르기의 경우 텔레포트와 이동 횟수를 공유하므로 빠른 이동을 즐기기에 어려움이 있고 얘는 저랑 안 맞아서 안 씁니다. 이곳에서는 그간 판매하던 모든 스킬과 링크룬을 판매하고 있으나 추가적으로 구매할 만한 것은 없으니 패스하시고 열심히 연금술로 투창 심연체를 뽑는데 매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투창이 생기셨다고요? 그럼 이제 육 링크를 뽑기 위해 그간 모아둔 룬탄생 에센스를 방출할 때가 되었습니다. 제가 뽑은 방식은 오랜 옛날 전설 속에 나오던 방식으로 연속 설정의 슬롯 개수 오 회, 삼 회 연속 실행, 그리고 연속 실행 속도 오 단계로 설정한 뒤 독화살 심연체를 구매하여 이것으로 돌리시다가 오 링크가 나오면 기존 사용하던 친구를 오 링크 독화살에게 경험치 먹이기로 먹이셔서 좀 더 센 녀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운 좋게 육 링크가 나왔다면 투창이에게 전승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섣부르게 육 링 투창이를 사용하겠다고 나대시면 안됩니다. 필요한 링크룬이 부족하기 때문에 투창이 단독으로 사냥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일반 연금으로 얻을 수 있는 결집력, 마법 연금으로 얻을 수 있는 하수인 피해, 연쇄, 희귀 연금으로 얻을 수 있는 마력 폭풍, 그리고 상점에서 얻을 수 있는 신속한 공격과 다중발사, 이 중에 신속한 공격은 다른 것으로 바뀔 경우가 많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미 연금으로 얻어야 하는 친구는 네 가지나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패스를 구매하셨다면 연쇄와 마력 폭풍은 그냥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하수인 피해는 마법연금 천장으로 얻으시고 결집력은 일반으로 계속 돌리시면 됩니다. 이 정도까지 오셨다면 당신은 이제 심연체의 진정한 주인. 앞으로 걱정하셔야 할 것이 있다면 골드와 원소입니다. 길드 가입 레벨이 되시면 무조건 길드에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냥하다 보면 나오는 길드 증표를 길드에 기부하고 골드나 루비는 기부 금지, 어, 돈 많이 벌면 그때 하세요. 기부하고 얻은 포인트로 길드 버프를 본인이 키고 활용하시고 길드 상점에서 파는 링크 혹은 스킬룬을 구매하셔서 연금술로 마법이나 희귀 연금을 도전하시면 앞날이 밝아지게 될 겁니다. 육 링크 투창이에게는 사전 예약 보상으로 받으신 스킬룬 전설까지 발라두시면 되고 다음 목표는 다중발사 전설에 도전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당신은 이미 심연체 반고수 반열에 드시는 거니 쭉쭉 육성하시면 됩니다. 잘 죽으면 부족한 체력이나 방어에 힘쓰시고 데미지가 부족하다면 스킬과 링크룬 레벨이 낮은 건 아닌지 체크하시며 조디악은 졸리는 라디오 트위치를 소셜에서 검색하여 보시고 참고하면 됩니다. 장비 같은 경우 아직 최종이 아니어서 대충 뽑아서 사용하고 있는데 고민하지 마시고 심연체 피해 퍼센트만 생각해서 장비별로 그때그때 최상위 티어를 뽑기만 하고 사용하시면 큰 무리 없이 모든 액트 클리어 가능하십니다. 이 이후부터는 이제 노가다의 영역이므로 난 이 세상에 없다 생각하고 카돈을 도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추가로 궁금하셔도 질문은 받지 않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제 동급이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졸바.